바른 인성과 진취적인 이상으로 지식 기반 사회를 선도하는 4차 산업시대의 주역이 될 창의적 기술 인재 육성의 요람, 인천공업교육의 중심학교, 부평공업고등학교. 창조와 도약이라는 교육 비전을 바탕으로 1994년 개교한 부평공업고등학교는 적성 능력을 개발하는 교육, 몸과 마음을 튼튼히 하는 교육, 더불어 살아가는 도덕적 품성을 기르는 교육, 기본에 충실한 미래지향적 전문기술인을 함양하는 교육을 목표로 오늘날 인천공업교육의 중심학교로 발돋움하여 4차 산업시대의 주역이 될 창의적 기술인재 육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평공업고등학교는 수도권에서 유일하게 해병대 부사관이 될 수 있는 군 특성화 고등학교이며 올바른 인성과 강인한 체력을 겸비하며 졸업 후 전문병으로 입대할 수 있고 군 복무기간 중에는 대학 학위 취득도 가능하며 임기제 부사관이 되어서는 숙소 지원 및 공무원에 해당되는 각종 혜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필수! 부평공업고등학교 졸업생 해병 1병 유진입니다. 해병대 군특성화반에 지원을 해서 군 복무 중 무상으로 대학 학위 취득도 가능하고 전역 후에는 우량한 기업으로 취업할 수 있는 기회도 가질 수 있습니다. 무적 해병, 귀신 잡는 해병이 되고자 하는 여러분, 부평공업고등학교로 오십시오. 필수!
안녕하십니까. 해병대 제7포병대대장 해병중령 이용민입니다. 우리 해병대는 6.25 전쟁 당시 인천 상륙작전과 연평도 포격전 등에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 성공적인 전투를 수행했던 대한민국 최강의 부대입니다. 수도권에서 유일하게 해병대 부사관이 될 수 있는 부평공업고등학교 군특성화에 지원을 한다면 올바른 인성과 강인한 체력을 겸비한 리더로 거듭날 것을 확신합니다. 대한민국의 꿈과 희망인 학생 여러분, 대한민국 최정예 부대 해병대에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또한 국가직무능력표준 기반 교육과정을 토대로 현장 실무 중심의 기술교육은 물론 학생들이 학교와 기업을 오가며 이론과 실습을 병행하는 산학일체형 도제학교를 운영하여 기업이 필요로 하는 맞춤형 기술인재 양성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전국 기능경기대회에서 해마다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함은 물론 제33회 스위스 국제기능올림픽대회 은메달을 수상하는 등 그 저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회사에 나가서 회사에 적응을 할 수 있고 일단 경력도 인정이 되기 때문에 그것도 좋고, 그리고 졸업 후에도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에 취직할 수 있기 때문에 따로 적응할 필요가 없고 취업 걱정이 딱히 없습니다.
도자학교 참여 후 인생의 희망과 목표를 가지게 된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고, 취업을 위한 공백기간 없이 바로 취업하여 돈을 벌게 된 것이고, 좀 더 높은 기술로 향상시키기 위해 전문대학 과정을 졸업하고 국민의 깊은 의무인 병역 의무를 특례 혜택으로 완수하게 되었고, 병역 의무 기간에 돈도 벌고 경력 관리도 할 수 있는 것이 큰 도움이 되었으며, 이로 인하여 크진 않지만 이미 제 소유의 아파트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린 자동차과는 미래 자동차 산업에 대응할 수 있는 우수한 자동차 전문기술 인재 양성을 목표로 자동차의 작동 원리와 구조 및 첨단 전기전자 기술을 습득, 현장 중심의 실무 교육을 실시하여 우수한 전문 기술인을 양성하는 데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정밀기계과는 컴퓨터와 첨단 장비를 활용한 신기술 분야에 적합한 인재 양성을 목표로 급변하는 기술 분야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유능한 전문 기술인을 육성하기 위한 선반 밀링 가공, 측정, 컴퓨터 활용 생산 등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산업 현장 맞춤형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토목과는 구조물 건설에 관련한 기초 지식과 시공법 등의 기술을 습득하여 산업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건설 분야 특성화학과로서 건설 현장의 시공 측량과 지리정보 시스템, 위성 및 항공사진 측량, 드론 측량을 이용한 수치지도 제작 등의 첨단 건설 교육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전기과는 전기에 관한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여 내선공사와 외선공사, 공장 자동화 제어, 승강기 제어, 냉난방 제어 분야의 산업 현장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과 태도를 가진 전문기술 인재 양성을 목표로 산업 맞춤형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자동화 기계과는 첨단 공업 분야에서 필요한 생산 자동화, 로보틱스 및 통신 제어 기술이 융합된 수정 기술을 습득하여 고도의 산업사회에 적응할 수 있도록 생산 자동화 장비 시스템 구성 및 운용, 캐드, 캠을 이용한 기계 설비 및 기계 가공 분야의 전문 기술 인재 육성을 목표로 첨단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실력과 바른 인성을 갖춘 창의 융합 인재 육성을 위해 노력하는 미래를 대비한 첨단 교육을 펼치는 곳. 창의적 기술 인재 육성의 요람, 부평공업고등학교.